케이비스타즈가 챔피언 결정전으로 갑니다. 정면 최희진의 정면의 석점. 오! 오른쪽 사이드 최희진, 최희진의 석점 바로 맞받아치는 오른쪽 사이드 최희진, 최희진의 석점 바로 맞받아치는 최희진입니다.
아, 무서워요. 아, 무서워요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제가 여태 더블유케이비엘에 있으면서 제 힘, 제가 좀 많이 뛰면서 팀에, 팀에 도움이 되면서 이렇게 챔프전에 올라온 게 처음인데 정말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다 감사하고 <laughs> 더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저희가 지금 많이 연습해야 될 부분이긴 한데 앞으로도 시간 있으니까 좀 더 맞춰보고 하면 더 좋은 플레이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네. 뭘 또 이런 걸 <laughs>
저는 희진 언니. 희진 언니가 삼 점 슛 세 개 이상 넣은 날 저희 승률 백 퍼센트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희진 언니가 꼭 세 개 이상 넣어서 저희 승률 백 퍼센트를 지켜왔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들어맞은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일단 제가 요즘에 슛 밸런스가 너무 안 좋아서 저도 좀 마음고생이라는 걸 좀 하고 있었는데 어, 다들 선수들이 옆에서 괜찮다고 코치님 감독님도 자신 있게 쏘라고 계속 얘기해 주셔서 제가 제 바, 제가 좀 자신 있게 쏘고 또 오늘 되게 뭔가 저도 모르게 예전에 제 모습을 <laughs> 다시 되찾은 것 같아서 앞으로도 챔프전에 들어가면 제가 잘하는 거부터 시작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우승 가야죠. <laughs> 어, 어느 팀이 올라오던 챔프전은 정말, 어, 정말 좀 힘든 경기잖아요. 내일 좀 티비를 보면서 <laughs> 맘졸, 맘졸이지 말고 좀 편안하게 보고 싶어요. 만약에 저희도 오늘 만약에 졌으면 또 같은 마음이겠지만 어느 팀이 올라오던 준비 잘 하는 게 저희한테는 그 목표인 것 같아요. 어, 챔프전에도 관중이 들어와서 좀 응원 같이 하고 하면 좋을 텐데 아직까지 그게 없어서 좀 아, 많이 아쉽고 티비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만큼 저희 더 열심히 뛰어서 꼭 우승 반지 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